인생을 살면서 밝고 또 즐거운 일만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실제로는 슬프고 괴롭고 또 힘든 일 투성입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잊혀지지 않는 기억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산업재해 트라우마입니다. 눈앞에서 같이 일하던 동료가 죽거나 크게 다쳤을 때, 또 작업자 자신이 다치게 되었을 때 이러한 기억들이 잊혀지지 않고 끊임없이 괴롭히는 거죠. 산업재해 트라우마, 과연 어떤 증상과 극복 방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산업재해를 겪은 노동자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우울감부터 악몽, 공황장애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일 개월 이상 지속되면 급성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분류하고요. 삼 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부르는데요. 이러한 증상들이 지속되면 극단적인 선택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점. 자신의 사고 또 타인의 사고로 인한 산재 트라우마, 과연 얼마나 많은 노동자들이 겪고 있을까요? 실제로 충남 태안에서 사고로 숨진 청년 비정규직 노동자 김용균 씨 사고 이후 동료들이 심각한 트라우마를 겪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사고 발생 사업장에서 근무 중인 직원 백오십오 명을 대상으로 사건 충격 척도 검사를 해보니 오십칠 점 사 퍼센트인 팔십구 명이 부분 외상 또는 완전 외상을 겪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며 개별 심리 상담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산업재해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될까요? 회사에서는 먼저 산업재해 발생 원인을 찾고 완벽히 해결해야 합니다. 산업재해 발생 이후 노동자들이 극심한 불안과 분노에 시달릴 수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이들의 식사나 수면 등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또 이들에게 휴가를 제공하는 등 업무 부담을 완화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들끼리 어, 많이 힘들지, 내가 같이 있어줄게 이렇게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들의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최근 들어 정부에서도 노동자들의 산재 트라우마 해소를 위한 노력을 펼치고 있는데요. 올 삼월부터 고용노동부와 안전보건공단이 직업적 트라우마를 호소하는 노동자들을 치유하는 전문 상담센터를 열었는데요. 광주, 대구, 인천 등 전국 여덟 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업적 트라우마 전문 상담센터에서는 임상심리사 등 심리 및 정신보건 관련 자격을 갖춘 전문 인력이 심리검사부터 심리상담, 심리교육, 사후관리에 이르기까지 전문 상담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노동자의 심리검사 실시 후 위험도에 따라 일 차 심리상담을 진행하고 전화 모니터링 등 사후관리로 이뤄진다고 하는데요. 모든 상담 내용은 비밀이 보장되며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상담 신청은 노동자 개인이 직접 신청하거나 사건, 사고가 발생한 사업장에서 해당 지역 안전보건공단으로 문의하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산재 트라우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고 당시뿐만 아니라 사고 이후에도 트라우마로 고통을 주는 산업재해, 노동의 양보다 안전을 우선시 생각해 더 이상의 산업재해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상 아나운서 이용주였습니다.